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는 봄이 정말 시샘이 날 정도로 싫은가 봅니다. 요 며칠째 계속 봄비인지 겨울비인지 알 수 없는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비 속에서도 매화꽃이 군데군데 피어나고 있더라고요. 저희 하우스 한켠에도 수선화를 제가 몇 년 전에 심어놨는데 어느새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조만간 예쁜 꽃망울을 터뜨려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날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의 날씨는 오늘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계속 비가 오다 보니 조금은 우울한 색감의 날씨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요런 날씨 잊을 수 있도록 저희 날개다육에 또 예쁘고 착한 가격의 아이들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착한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블랙 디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지난 겨울에 어, 출시가 되기 시작한 신품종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까맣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예요. 어, 그런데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이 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느낌의 다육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름도 굉장히 명품이네요. 블랙 디올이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고 물듬도 예쁘게 올라오기 때문에 착한 가격에 요 신품종 아이 한번 들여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신품종 블랙디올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깔리아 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깔리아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그야말로 살구빛으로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깔리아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육천 원까지 오늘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제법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묵혀진 깔리아, 어, 많이 유통이 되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다 싶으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요 물드는 모습을 보신다면 가격 대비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오늘 육천 원까지 할인해서 요 깔리아 준비했습니다. 누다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누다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도 굉장히 짧고 통통해져 가고 있어요. 누다 같은 경우는 오래 묵혀져야만 요렇게 잎이 굉장히 작아지는데요. 요렇게 묵혀지려면 일 년 이상 키워야 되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다육이 중 하나이죠. 오늘은 그래서 요 누다 자연군생 얼굴 두수도 많고요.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 또 팔천 원까지 착하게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반짝반짝 바, 어, 빛이 나는 그런 바디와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죠. 판매 가격 오늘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누다 준비해봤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몬로즈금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 밑으로 아가가 정말 열심히 나오고 있는 레몬로즈금 자연군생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금도 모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레몬로즈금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 데다 얼굴도 많은데요. 얼굴도 모두 다 하나하나 어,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뽀, 어, 뽀얗게 예쁜 레몬로즈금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만나보세요. 레몬로즈 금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드라큘라입니다. 철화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드라큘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핏빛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어, 철화가 되었다가 혹은 또 다시 쌩얼로 변했다가 쌩얼이 다시 철화가 되기도 하는 굉장히 변화무쌍한 다육이 중에 하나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드라큘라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역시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흔히 말하는 종자포트에 심어진 게 아니고요. 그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같은 가격 팔천 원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거의 두 배 가까이 크지 않을까 싶네요. 빨간 물듬이 인상적인 드라큘라, 어, 올해는 아무래도 해가 조금 부족해서 물듬은 조금 덜하지만 이 아이들 그야말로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로이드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로이드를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들은 미니마의 한 종류이다 보니까 어, 목대를 형성하면 그 목대에 또 아가가 굉장히 잘 달리는 특징이 있어요. 어, 한때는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얻었지만 이제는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인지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가 된 것 같지만요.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게 그지없는 물등과 로젯을 형성하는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 로이드 옛날 다육이 중에 옛날 다육이라 할 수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준비한 로이드 자연군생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티볼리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티볼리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 어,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의 티볼리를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건요, 아마도 저희 날개다육이 전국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티볼리가 또 은근히 인기가 있는 아이이기도 하지만 요렇게 또 큼지막한 사이즈가 어, 많이 유통이 되지 않더라고요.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니까요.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얼굴도 야무지게 묵혀진 데다가 요렇게 각진도 멋지고요. 물등까지 예쁘게 올라오는 티볼리 자연군생 아이를, 그것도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티볼리였습니다. 아이시그린 오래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시그린 묵둥이 아이, 그야말로 야무지게 묵혀져서 입장이 짧고 통통해질 대로 통통해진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 좋고 묵혀진 아이시그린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묵둥이 아이시그린입니다. 다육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아이시그린은 모두 다 하나 정도씩은 다 키울 수, 키우시는 만큼 굉장히 인기, 인기 만렙인 다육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단정하게 예쁜 아이시그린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시그린이었습니다. 속 요 아이들은 퀸로즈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퀸로즈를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지금은 이렇게 얼굴 하나이지만요, 어떤 아이를 들어도 이렇게 얼굴이 두 개 정도, 어, 자구를 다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봄이 지나갈 즈음에는 모두 자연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드는 아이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듬이 그야말로 여성여성한 퀸로즈라는 이름과 정말 찰떡궁합의 물등과 로젯을 지닌 아이인데요. 오늘은 요 퀸로즈 제법 큼지막한 아이를 특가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아가를 모두 달고 있는 퀸로즈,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콜로라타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오늘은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요 콜로라타 군생 아이, 북둥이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렇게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제법 멋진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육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다육이라고 할 수 있는 콜로라타 군생 아이, 오늘 할인가 구천 원에 준비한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삼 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요만한 가격 구성에 요런 사이즈에 요런 두수를 지닌 아이들 정말 흔치 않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콜로라타 군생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실루엣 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실루엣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워낙에 이 실루엣 군생은 정말 시중에 유통이 잘 안되는 다육이 중에 또 하나예요. 그렇지만 묵혀지는 모습을 보신다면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듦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실루엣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종이꽃 같은 그런 느낌의 다육이죠. 오늘은 이 실루엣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군생아이 사이즈도 십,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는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흔치 않은, 어, 군생 실루엣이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피치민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피치민트 군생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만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피치민트 요 아이는 지난 겨울에, 어, 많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또, 어, 인기를 끌기 시작하기, 시작한 다육이 중 하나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맑고 투명하게 예쁜 아이라서, 어, 새롭게 주목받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물드는 모습 보신다면 정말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예쁘고 고급진 아이예요. 오늘은 이 피치민트 군생 아이 큼지막한 거의 대품 사이즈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를 할인가 만 원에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어, 요즘 해가 조금 부족해서 물이 조금 빠져 있지만 이 아이들 해만 조금 난다면 금방 복숭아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판매 가격 오늘 만 원까지 할인해서 피치민트 군생아이 준비했습니다. 온슬로우 군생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얼굴 많은 온슬로우 군생아이들, 어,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오늘은 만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두수도 많은 동글동글한 수형의 매력적인 온슬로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다육을 이렇게 판매를 해보니까 이 온슬로우가 특히 봄에 화사하게, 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인지 봄에 또 굉장히 인기를 끄는 그런 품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요 계절에 맞게 요 온슬로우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온슬로우 군생 아이들 오늘 할인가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온슬로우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멀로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 멀로, 오늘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서요 만 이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역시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들이고요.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멀로, 어, 어리, 얼굴도 삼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멀로 같은 경우는 봄에 그야말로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요즘 또 많이들 찾고 계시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묵혀진 멀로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까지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서둘러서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요? 멀로 자연군생 할인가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난봉옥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요즘 이 난봉옥 그야말로 다른 매장에서는 없어서 못 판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래도 요런 아이들을 많이 올려드리지 않다 보니 저희 구독자님들은 조금 관심이 덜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 난봉옥이 그야말로 꽃은 너무나 화려하게 예쁜 아이라서 저도 봄에 이 꽃, 이 난봉옥의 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이 난봉옥을 저희 날개다육에 입고되었던 가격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요즘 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해 있는 아이인데요. 어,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사월 정도에 꽃이 피는데요. 그야말로 환상적으로 예쁜 꽃이 그, 어, 피는 아이죠. 오늘 요 난봉옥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인상전 가격으로 보내드리니까요. 데리고 가셔서 예쁜 꽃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난봉옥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키스미라는 아이들입니다. 어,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키스미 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요 키스미가 보통 삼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에 구성이 되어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모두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동글동글한 수형에 너무나 예쁜 수형을 지닌 아이들입니다. 수량은 이렇게 딱 다섯 점 뿐이니까요. 역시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물은, 물이 드는 모습이 굉장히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이 아이 키스미라는 이름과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예쁜 물듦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오늘은 이렇게 어, 저희 날개다육에서 얼굴 두수 많은 키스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키스미였습니다.
속 요 아이들은 세리라는 아이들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세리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야말로 화석처럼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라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어, 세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묵둥이 오천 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보통 머리 하나에도 오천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세리였습니다. 핑크스텔라 묵둥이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 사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핑크스텔라 묵둥이 자연군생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네 점뿐이니까요. 역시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묶여진 어, 핑크스텔라 군생 아이들, 워낙에 묵혀지면 물드는 모습이 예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핑크스텔라였습니다. 딥레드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에 요 딥레드 큼지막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느새 물도 예쁘게 빨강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깊은 빨강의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딥레드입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고급스러운 로젠 형성하기 때문에 명품의 포스가 흐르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딥레드, 오늘은 머리 하나 가격에 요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딥레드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내일은 새로운 한 주가 어, 밝아오는 날인데요. 모두들 힘찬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